오늘도 빈집 보러 갑니다. 아, 오늘은 빈집 보러 가는 게 아니고요. 여기 정선에 싼 땅이 나와가지고, 예, 그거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지금 계속 가보겠습니다. 예, 지금 여기 필지에 왔는데요. 예, 보시는 이 땅이거든요. 아, 앞에 전기도 있고, 예, 이렇게 길도 좋습니다, 여기는. 근데 이쪽에는 지금 보시면 경사가 그렇게 세지 않은데요. 예, 저쪽에는 가면 약간 경사가 좀 있더라고요. 아, 여기 보시면은, 예, 여기는 지금, 예, 올라오는 길이거든요, 지금. 예, 저 밑에는 마을이 보이고, 예, 여기서 보면 이런 뷰가 나와요. 예, 요 밑에는 지금 계곡이에요. 예, 조그만 계곡인데, 예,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지금 물이 다 얼어서 그렇지. 예. 지금 이 땅이 평당 이만 사천 원에 나왔거든요. 평당 이만 사천 원이면 정선에서는 이런 땅 구하기 쉽지 않죠, 그죠? 예, 이렇게 도로 다 돼 있고 뭐 앞에 전기 다 있습니다. 이게 지금 면적이 천육백사십삼 점 사팔 평이에요. 천, 천육백 평이 넘으니까 작은 땅은 아닌데, 예, 뭐 혼자 다 사기 좀 벅차면은, 예, 이거 사가지고 이렇게 반 나눠 가지고 팔아도 되잖아요, 그죠? 이게 감정 가격이 팔천백사십구만 오천 원, 최저가격이 <clears throat> 삼천구백구십삼만 삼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, 지금. 예, 이게 사천만 원 안 되는 땅인데요. 예, 요 땅 앞으로 이렇게 계곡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물이 꽝꽝 얼었는데, 예, 보시면은, 예, 바로 옆에 길이 있고요. 예, 지금 이 땅이거든요. 요쪽에는 아까 저 입구보다는 약간 경사가 세요, 여기는. 예. 근데 정선에서, 예, 이 정도 땅 있잖아요. 이만 사천 원짜리 땅을 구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해도 굉장히 잘 들죠, 그죠? 예, 되게 양지 바르고 좋네요, 이쪽은. 예, 굉장히 야-, 양지 발라요, 지금. 한겨울인데도 지금, 예, 오늘 날씨 굉장히 추운 날씨거든요. 이게 삼월 팔일 날 열 시 영월 지원에서 경매가 있습니다. 관심 있는 분들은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가격도 그렇게 안 비싸고, 예, 예, 요쪽으로 오면 여기는 좀 경, 경사가 없잖아요, 그죠? 예, 요쪽에는 경사가 좀 있는데, 예, 요쪽에는 완만하고 좋습니다. 지금 전기 도로 다 됩니다. 전봇대 앞에 다 있습니다, 그죠? 예, 여기서 이렇게 내려다 보면은 마을도 다 내려다 보이는 게 굉장히 좋고요. 예, 여기서 정선 시내까지, 예, 자동차로 오 분 거리예요. 예, 읍내까지. 그러니까 굉장히 가까운 거리죠. 예, 그런 매력이 있는 데인데 여기가, 예, 여기로 올라가시면은 요 위로는 지금 사람이 한 가구도 안 살고, 위에 보시면 암자가 하나 있습니다.
예, 저 하고요.
예, 거기, 여기는 저거 빼고는 사람이 살지 않는 동네이기 때문에, 예, 여기가 마지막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사람이 안 다니니까 조용하고 좋지요, 뭐 아주 그냥.
오늘 샴발라 TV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모두 행복하세요.